안녕하세요. 은행에서 이십 년째 고객 상담을 해온 이혜민 과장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르신들께 자주 듣는 말이 있거든요. 아이고, 은행 일은 너무 어려워서 모르겠어. 그 말 들을 때마다 정말 가슴이 찡해요. 왜냐면 저희가 도와드려야 하는데 오히려 더 어렵게 느끼시게 만들었구나 싶어서요. 사실 맞습니다. 은행 제도는 점점 복잡해지고 새로운 정책도 계속 생기고 있거든요. 저도 이십 년 넘게 일해왔지만 아직도 공부를 멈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은요, 딱 한 가지만 약속드릴게요. 어렵고 복잡한 말은 빼고 진짜 우리 어르신들께 도움이 되는 이야기만 쉽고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마치 옆집 딸이 차 한 잔 놓고 조근조근 얘기하듯이요. 혹시 아직 구독 안 누르셨다면 지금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요. 그게 제겐 큰 힘이 돼요. 더 좋은 정보, 더 자주 전해드릴 수 있으니까요. 자, 본론으로 들어가 볼게요. 여러분 혹시 알고 계셨나요? 앞으로 삼 년 안에 농협, 새마을금고 이용하시는 고객 중 무려 칠십 퍼센트가 직접적인 영향을 받게 될 거라는 사실요. 지금 여러분 통장 안에서도 조용히 큰 변화들이 일어나고 있어요. 최근에 이상한 문자 받으신 적 있으세요? 통장이 바뀝니다. 이체 수수료 인상, 그런 내용이요. 만약 그런 경험 있으셨다면 이미 변화가 시작된 겁니다. 이건 단순히 몇백 원 수수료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자칫 잘못하면 계좌를 아예 옮겨야 하는 상황이 올 수도 있고 지금까지 받았던 혜택들을 놓치게 될 수도 있어요. 특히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통장 하나라도 가지고 계신 분이라면 오늘 이야기 꼭 들으셔야 해요. 왜냐면 준비만 잘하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바꿀 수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거든요. 반대로 모르고 지나가면 정말 몇십만 원씩 손해보는 일도 생깁니다. 제가 실제로 봤어요. 그때 조금만 더 빨리 알았더라면 후회하시는 어르신들을요. 오늘은 그 모든 내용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거예요. 이제 진짜 중요한 이야기 시작해볼까요? 농협, 새마을금고, 여러분께 어떤 의미인가요? 우리 동네에 늘 있는 가깝고 친근한 금융기관, 그렇게 생각하시죠? 맞아요. 지금까지는 그랬어요. 하지만 이제는 조금 달라졌고 앞으로는 완전히 바뀔지도 모릅니다. 자, 다음 파트에서는 그 변화의 핵심, 바로 디지털화와 지점 통폐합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자, 그럼 지금부터 실제로 일어나고 있는 변화를 하나씩 짚어볼게요. 첫 번째는 바로 디지털화입니다. 쉽게 말해서 은행도 이제 사람을 줄이고 기계를 늘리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요즘 느끼시죠? 창구에 가면 예전보다 대기 시간이 길어졌어요. 직원 수도 줄었고요. 왜 그럴까요? 바로 모바일 뱅킹, 인터넷 뱅킹 때문이에요. 젊은 세대는 은행에 잘 안 옵니다. 앱으로 다 하거든요. 그래서 농협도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원 이상을 들여 슈퍼앱을 만들고 있어요. 새마을금고도 아이티 센터를 새로 구축하고 있죠. 이런 변화가 어르신들에게 어떤 의미일까요? 한마디로 점점 은행 오프라인 창구는 줄어든다는 겁니다. 예전엔 직원에게 부탁해서 다 됐던 일들이 이젠 기계로, 스마트폰으로 직접 해야 되는 시대가 온 거예요. 제가 아는 칠십팔 세 김 여사님은 통장 정리하러 농협 갔는데 직원이 이제는 기계에서 하셔야 해요. 그랬대요. 기계를 한참 보다가 결국 포기하고 그냥 돌아오셨다고 하시더라고요. 이런 분들이 점점 많아지고 있어요. 두 번째 변화는 지점 통폐합입니다. 이건 정말 중요한 변화예요. 농협은 이천이십오 년부터 마흔 개 이상 지점을 없애거나 합친다고 발표했어요. 새마을금고도 마찬가지예요. 지금도 조용히 문 닫는 지점들이 여럿 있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간단해요. 사람이 많이 오지 않으니까 지점 운영 비용이 부담스러운 거예요. 임대료, 직원 급여, 관리비 다 빠져나가는데 손님은 줄고 있으니까요. 그래서 점점 지점을 줄이고 큰 지점 하나로 통합하고 있어요. 그런 문제는 우리 어르신들이에요. 가까웠던 지점이 사라지고 다른 지점은 너무 멀어요. 버스도 자주 안 다니고 운전도 어렵고요. 어느 날 갑자기 우리 동네 지점 없어졌습니다. 안내받으시면 정말 당황스러우실 거예요. 제가 실제로 겪은 사례가 있어요. 경기도 시골 마을에서 삼십 년 넘게 한 지점만 다니신 할아버지. 어느 날 지점이 문을 닫는다고 하니 가장 가까운 농협까지 버스로 두 번 갈아타야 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결국 매번 아드님께 모셔달라고 해야 하는 처지가 됐죠. 이게 단순한 불편의 문제가 아니에요. 내 돈이 묶이는 문제고 생활이 바뀌는 일이에요. 그래서 지금이 정말 중요한 시점입니다. 다음 파트에서는 이런 변화 속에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할 금리와 수수료 변화 이야기 정리해 드릴게요. 놓치면 진짜 손해입니다.
여기서 진짜 놓치면 큰일 나는 변화가 하나 더 있어요. 바로 금리와 수수료 정책 변화입니다. 이건 정말 조용히 바뀌고 있어서 많은 분들이 잘 모르세요. 그런데 지금도 여러분 통장에서 작은 돈들이 슬금슬금 빠져나가고 있을 수도 있어요. 예를 들어볼게요. 예전에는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예금 통장에 그냥 돈만 넣어두면 이자가 붙었잖아요. 그런데 요즘은 최소 잔액 유지라는 조건이 생겼어요. 통장에 일정 금액 이상이 있어야 이자를 주겠다는 거예요. 그 금액이 안 되면 이자 못 받거나 오히려 수수료를 낼 수도 있어요. 또 다른 예도 있어요. 같은 은행끼리 이체할 땐 원래 수수료 거의 없었잖아요. 그런데 이제는 창구에서 하면 수수료가 서른네 배로 뛸 수도 있어요. 모바일 뱅킹으로 하면 무료인데 창구나 전화로 하면 돈 받겠다는 거죠. 그리고 휴면 계좌 관리비 이런 것도 생겼습니다. 예를 들어 통장에 돈 넣어놓고 거래를 한동안 안 하면 이건 관리해야 한다면서 수수료가 빠져나가는 거예요. 이런 일 어르신들에겐 정말 많아요. 비상금 넣어둔 통장 몇 달, 몇 년 안 건드리셨죠? 그 사이에 관리비로 돈이 조금씩 줄어든 겁니다. 그래서 꼭 통장 내역 한 번씩 살펴보셔야 해요. 이자율이 바뀐 건 없는지, 새로운 수수료가 생긴 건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세요. 그리고 상품도 예전처럼 단순하지 않아요. 예전엔 일 년 넣으면 이 점 오 퍼센트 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딱딱 정해져 있었는데요. 요즘은 처음 삼 개월은 이 점 이 퍼센트, 그 다음 육 개월은 조건 만족 시 삼 점 일 퍼센트, 카드 써야 혜택 적용됩니다. 이런 식으로 복잡하게 구성되어 있어요. 게다가 조건도 많아요. 월 자동이체 세 건 이상, 모바일 뱅킹 월 오 회 이상, 카드 월 삼십만 원 이상 사용. 어르신들께는 너무 까다롭죠. 이런 조건 하나라도 놓치면 우대금리 못 받고 손해보는 경우도 많아요. 어떤 어르신은 이런 걸 모르고 계셨다가 일 년 지나고 나서 생각보다 적은 이자를 받고 너무 속상해 하셨어요. 이런 일 없도록 반드시 상품 가입 전에 조건 확인하시고 꼼꼼히 챙기셔야 해요. 이제 다음 파트에서는 에이티엠, 직원 서비스 변화, 그리고 앞으로 농협과 새마을금고가 어떻게 바뀔지 예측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릴게요. 자, 이제는 우리 실생활에 더 밀접한 이야기를 해볼게요. 바로 에이티엠과 직원 서비스의 변화입니다. 이거 정말 중요한 부분이에요.
요즘 현금 쓰는 일이 예전보다 많이 줄었죠? 그래서 은행들은 에이티엠 기계도 점점 줄이고 있어요. 특히 농촌 지역은 더 심각합니다. 예전엔 우리 동네 어디서든 에이티엠 찾기 쉬웠는데 요즘은 차 타고 나가야 보이는 경우도 많아요. 게다가 남아있는 에이티엠도 운영 시간이 줄어들고 있어요. 예전엔 스물네 시간 가능하던 에이티엠이 요즘은 밤 열 시 넘으면 꺼져 있죠. 그러다 보니 급하게 돈이 필요할 때 뽑지도 못하고 낭패를 보시는 분들 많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불편한 점은 예전에는 잔액 조회나 통장 정리 같은 건 그냥 할 수 있었는데 이제는 그런 것도 수수료를 받는 경우가 늘고 있어요. 에이티엠에서 통장 정리하면 백 원, 이백 원씩 나가요. 적은 금액 같지만 한 달, 일 년 모이면 꽤 큰 돈입니다. 이런 수수료들은 슬그머니 빠져나가니까 모르고 지나치기 쉽죠. 그 다음은 직원 서비스 이야기입니다. 예전엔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직원분들 정말 친절하셨죠. 동네 사정도 잘 아시고 오랫동안 일하셔서 얼굴도 익숙하고 말도 잘 통했는데요. 요즘은 어떠세요? 직원들 자꾸 바뀌고 낯선 얼굴 많아지고 상담도 예전처럼 친절하지 않은 느낌 받으신 적 있으시죠? 왜 그럴까요? 은행 내부 사정이 달라졌기 때문입니다. 이제 한 명의 직원이 여러 가지 업무를 맡다 보니 너무 바빠졌어요. 그리고 실적 압박도 커졌습니다. 고객 친절보다 일 빨리 처리하고 보험 하나라도 더 파는 게 중요하다. 이런 분위기가 생기면서 상담의 질도 떨어지고 있어요. 게다가 요즘은 젊은 직원들이 많다 보니 어르신들과의 대화가 서로 잘 안 통하는 경우도 있어요. 예전처럼 이거 이거 해드릴게요. 편하게 앉아 계세요. 이런 말보다 이건 어플에서 하셔야 해요. 이건 인터넷으로 신청하셔야 해요. 이런 말만 반복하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는 고객들이 알아서 준비하고 알아서 이해해야 하는 구조가 된 겁니다. 이게 얼마나 속상한 일인지 저는 정말 잘 압니다. 은행이라는 곳이 도움받는 곳이어야지 부담스러운 곳이 되면 안 되잖아요. 그런데 지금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어서 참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다음 파트에서는 앞으로 농협과 새마을금고가 어떻게 변할지, 그리고 우리는 무엇을 준비해야 할지 실질적인 대책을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자, 이제 정말 중요한 이야기 시작합니다.
앞으로 농협과 새마을금고는 어떻게 변하게 될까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준비해야 할까요? 제가 이십 년 넘게 금융 현장에서 일하면서 느낀 건 준비한 사람만이 손해를 피할 수 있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앞으로 삼 년 안에 지점 수는 지금보다 훨씬 줄어들 겁니다. 특히 농촌 지역일수록 더 심각할 거예요. 이미 올해만 해도 농협은 사십여 개 지점을 통폐합한다고 발표했죠. 새마을금고도 운영이 어려운 곳은 다른 지점과 합치거나 문을 닫는 경우가 많아졌어요. 그러면 우리 어르신들에겐 무슨 일이 생기느냐? 평소 가던 지점이 사라지면 멀리까지 가야 하고 가족들 도움 없으면 아예 은행을 못 가는 상황도 생겨요. 두 번째로, 창구 업무는 더 줄어들 겁니다. 앞으로는 이건 인터넷으로 하셔야 해요. 스마트폰에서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런 말 더 자주 듣게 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이 익숙하지 않은 어르신들에겐 이게 막막한 장벽이 된다는 거죠. 세 번째로는 수수료가 더 오를 겁니다. 창구 이용 수수료, 전화 상담 수수료, 에이티엠 수수료 이런 것들이 조금씩 계속 올라가고 있어요. 은행 입장에서는 직원 비용이 많이 든다는 이유로 대면 서비스를 점점 비싸게 만들고 있는 거죠. 네 번째로는 금융상품 구조가 더 복잡해질 겁니다. 예전처럼 일 년 예금, 연 삼 퍼센트 이런 단순한 상품은 점점 사라지고 있어요. 대신 이 조건 저 조건 충족해야 우대금리 드립니다. 이런 식으로 조건이 많아져요. 자동이체, 카드 사용, 앱 로그인, 포인트 적립 등등. 어르신들이 챙기기 정말 어려운 구조예요. 그리고 어르신들을 위한 상품이 줄어들고 젊은 사람 대상 상품만 늘어나는 분위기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농협과 새마을금고만의 특색이 사라지고 있다는 겁니다. 예전엔 농협은 농민을 위한 은행, 새마을금고는 서민과 지역 주민을 위한 금융기관이었죠. 하지만 앞으로는 점점 시중은행처럼 운영 방식이 바뀌고 있어요. 그럼 우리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다음 파트에서는 실제로 지금 여러분이 점검해야 할 것들과 꼭 해야 할 준비사항 체크리스트로 알려드릴게요. 이 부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지금부터는 정말 실질적인 이야기입니다. 이제 우리가 무엇을 확인하고 준비해야 할지 하나씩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로, 여러분 통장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농협이나 새마을금고 통장에서 매달 어떤 수수료가 빠져나가는지 꼼꼼히 살펴보세요. 많은 분들이 이 수수료를 모르고 지나치세요. 예를 들어 통장 정리 수수료, 전화 이체 수수료, 휴면 계좌 관리비, 이런 것들이 조용히 계속 빠져나가고 있을 수 있어요. 제가 상담해드린 한 어르신은 한 달에 수수료만 이만 원 넘게 내고 계시더라고요. 일 년이면 이십사만 원이에요. 그 돈으로 가족 외식 한 번 충분히 하실 수 있죠. 두 번째는 가입하신 예금, 적금의 조건을 다시 보셔야 해요. 요즘은 조건이 너무 복잡해졌습니다. 우대 금리를 받으려면 자동이체 세 건 이상, 앱 로그인 오 회 이상, 카드 사용 삼십만 원 이상, 이런 조건이 몰래 추가되는 경우가 있어요. 조건 못 채우면 금리를 못 받거나 수수료가 추가로 나갈 수도 있어요. 세 번째는 사용하지 않는 통장과 카드 정리하셔야 합니다. 오래된 통장이 그냥 놔둬도 상관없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많죠. 그런데 관리비가 나가면 원금이 줄어들 수도 있어요. 카드도 마찬가지예요. 사용하지 않아도 연회비가 빠져나가는 경우 많습니다. 네 번째는 현재 받고 있는 혜택 확인입니다. 농협조합원 배당금, 새마을금고 회원 혜택, 이런 것들이 계속 유지되는지, 조건이 바뀌지 않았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혜택이 사라졌다면 굳이 계속 유지하실 필요는 없을 수도 있어요. 다섯 번째는 이용 중인 지점의 상황을 주의 깊게 살펴보세요. 직원이 자주 바뀐다거나 운영 시간이 짧아졌다면 그 지점이 통폐합될 가능성이 높아요. 특히 앞으로 지점 구조 조정 예정입니다. 같은 공지를 받으셨다면 바로 대비하셔야 해요. 이제 가장 중요한 결정의 순간입니다. 농협과 새마을금고 그대로 이용할 건지 다른 은행으로 옮길 건지 결정해야 해요. 이 부분은 다음 파트에서 선택별 장단점과 주의할 점을 자세히 알려드릴게요. 준비되셨죠? 자, 이제 진짜 중요한 선택의 시간입니다. 첫째는 지금처럼 농협이나 새마을금고를 계속 이용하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단순합니다. 익숙한 환경, 오래된 거래 관계에서 오는 안정감이 크죠. 조합원 혜택이나 지역 커뮤니티 소속감도 그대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단점도 명확합니다. 앞으로 지점 축소, 대면 서비스 감소, 수수료 인상 같은 변화에 적극적으로 적응하셔야 합니다. 디지털 서비스 사용이 어렵다면 불편이 커질 수 있어요. 둘째는 주거래 은행을 시중은행으로 바꾸는 방법입니다.
장점은 분명합니다. 더 많은 지점, 에이티엠 접근성, 그리고 모바일 앱이나 상담센터 서비스가 잘 갖춰져 있죠. 하지만 단점도 있습니다. 농협조합원 배당금이나 새마을금고 회원 혜택은 포기해야 할 수 있어요. 무엇보다 자동이체, 연금 수령 등 각종 설정을 변경해야 하니 초기 번거로움이 따릅니다. 셋째는 절충안입니다. 기존 농협이나 금고는 최소한으로 유지하고 생활용 계좌만 다른 은행으로 이전하는 거죠. 이 방법은 혜택과 편리함을 모두 챙길 수 있다는 게 강점입니다. 하지만 두 개 은행을 관리해야 하니 조금 더 신경 써야 할 일도 늘어나겠죠. 그럼 여기서 주의사항을 몇 가지 정리해 드릴게요. 첫째, 어떤 선택을 하시든 수수료와 혜택을 꼼꼼히 계산해 보셔야 합니다. 배당금 십만 원 받는데 매달 수수료가 이만 원 나간다면 실질적으로는 손해일 수 있어요. 둘째, 은행을 옮기기 전에는 자동이체 목록을 꼭 정리하세요. 보험료, 공과금, 휴대폰 요금 같은 것들 말이죠. 누락되면 연체로 이어지고 신용에 타격을 줄 수 있습니다. 셋째, 모바일 뱅킹을 익히는 것도 이제는 피할 수 없는 일이 됐습니다. 처음엔 어렵더라도 가족 도움을 받거나 은행의 시니어 교육 프로그램을 활용해 보세요. 이제는 더 이상 그냥 쓰던 은행이니까 귀찮으니까 그대로 두자 하는 마음으로는 손해를 막기 어렵습니다. 노년의 금융생활, 작은 실천 하나로 훨씬 더 편리하고 안전하게 바꿀 수 있어요. 오늘 이야기 조금 길고 어려웠을 수도 있지만 하나하나 여러분 삶에 꼭 필요한 이야기들이었습니다. 천천히 정리하시면서 여러분께 맞는 선택을 해보세요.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작은 변화가 더 나은 미래를 만듭니다. 여러분의 안정된 노후를 응원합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따뜻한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 시간엔 더 유익하고 실천적인 금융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